네, 안녕하세요. 박원복입니다. 중급 포르투갈어 단기 집중 강좌 2, 오늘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저희가 첫 번째 수업으로 택한 테마는 apresentando-se입니다. Apresentando는 apresentar 동사에서 나온 거죠. 그죠? 이것은 무엇을 제시하다, 혹은 제출하다, 혹은 소개하다, 때로는 프레젠테이션 하다 라는 의미로 쓰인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진행형을 썼죠. 그죠? Apresentando. 그리고 재귀대명사 se를 썼습니다. 이 재귀대명사라는 것은 원래 재귀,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에게로 어떤 행위나 동작이 되돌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재귀대명사를 사용하는 동사를 대명동사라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apresentando-se는 결국 그 의미가 자기 자신을 소개하면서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두 사람의 대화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i, como vai?
Oi, tudo bem?
Qual é o seu nome?
Meu nome é Subi, eu sou Coreia do Sul. E você, de onde é?
Meu nome é Virgínia, eu sou do Brasil.
Prazer em te conhecer. Mas tenho que ir agora. Até mais.
Prazer em te conhecer também. Tchau!
Tchau.
네, 두 사람의 대화를 잘 들으셨죠? 집중 강좌 1에서처럼 잘 두 사람의 대화가 잘 이해되지 않은 분들은 얼마든지 저희 지금 설명 들어가는 부분에서 스톱을 하시고 다시 되돌아가서 두 사람의 대화를 다시 한번 들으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예. 너무 반복하지 마시고요. 한 2회나 3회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사람이 나눈 대화를 제가 스크립트로 옮겨봤는데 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르지니아 씨가 Oi, como vai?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수빈 씨도 Oi, tudo bem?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이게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는 먼저 Oi, como vai? 안녕하세요 라고 물으면은, 그죠? 일반적으로 답변을 하죠. Tudo bem 혹은 bem 이렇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죠? 이게 바로 답변이죠. 이게 지금 물음표가 없다고 하면 이것이 곧바로 답변으로 들어가야 할 부분입니다. 근데 그러지 않고 수빈 씨가 Oi, tudo bem 하고 되물었습니다. 처음엔 굉장히 어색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만은 뭐 얼마든지 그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도 서로서로 이런 식으로, 예, 얼마든지 대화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또 주의 깊게 봐야 할 점은 뭔가 하니까 처음 만난 사람 두 사람이 나눈 인사인데 이렇게 como vai 혹은 tudo bem 이런 표현을 쓴다는 겁니다. 네.
뭐 영어 같은 경우는 how do you do 뭐 이런 표현을 쓰고 그렇게 한다 그러죠. 그죠? 근데 포에서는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표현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두 가지입니다. Como vai 하고 두 번째 tudo bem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이게 처음 만난 사람들끼리 안녕하세요 라는 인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볼까요? 비르지니아 씨가 먼저 Oi, como vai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Oi, 우리나라 어이하고 비슷한 표현이죠. 그죠? 근데 우리나라는 주로 이제 사람을 부를 때 어이 이렇게 그런 용도로 많이 쓰이죠. 근데 포르투갈에서 oi 이 말은 그 톤에 따라서는 사람을 부르는 것도 되지만 어이 안녕하세요, 어이 잘 지내니 이런 표현도 되기도 합니다. 네. 동시에 그 표현이 들어가 있다 이 말이죠. 게다가 또 비르지니아 씨가 oi 한 다음에 como vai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이렇게 물었죠. 그죠? 그러니까 oi 이 표현 속에는 사람을 부르는 그런 그 의미뿐만 아니라 안녕하세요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죠? 안녕하세요라는 표현이 동시에 oi라는 표현 속에 들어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como vai 하게 되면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묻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대답을 하나요? 바로 밑에 tudo bem 하고 물었던 바로 그 표현을 일반 평서문처럼 답변하게 되죠. 보통 보면 como vai 하면은 tudo bem 혹은 bem 혹은 간혹 가다가 물론 처음 만난 사이 이렇게 인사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냥 일반적으로 잘 아는 사람끼리 어떻게 지내세요? 아, 그저 그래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 그죠? 그럴 경우 쓰는 표현이 있다면 mais ou menos입니다. 뭐 상당수는 알고 계시겠지만 mais란 말은 보다 많이, 보다 더 이 말이 되고 ou 혹은 그 다음에 menos는 보다 덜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더 잘 돼가는 것도 없고 더 못 돼가는 것도 없고 즉 그저 그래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답변한 다음에 뒤에다가 또 묻죠. 그죠? 그 다음에 e você라고 일반적으로 어떤 공식적이랄까 형식적인 인사법에서는 그런데 너는 혹은 그런데 당신은 어떻게 지내십니까? 라는 이렇게 되물음을 해주는 것이 그들의 인사법입니다. 근데 지금 그거 다 생략돼 있죠. 그죠? 자, 그 다음 tudo bem. Tudo bem 이것도 보면은 인사로도 많이 쓰이고 답변에도 쓸 수 있는 편입니다만 이것도 원래는 tudo vai bem 이 편이죠. 그죠? 가다라고 하는 ir 동사.
이 동사의 직설법 3인칭 단수 변화가 되겠습니다. 모든 게 잘 돼가 이런 표현이 되죠. Tudo vai bem 이 말은. 그런데 뭐 모든 게 다 잘 돼가 이것은 직설적인 표현이고 직설적인 그 번역일 뿐이고 tudo bem 하면 보통은 잘 지내세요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두 사람 표현을 좀 더 색다르지만, 그죠? 그 처음 만난 사람에게도 이런 인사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것, 그걸 기억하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como vai, tudo bem 이것은 장소와 시간을 가리지 않고 처음 만났을 때 얼마든지 쓸 수 있는 표현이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비르지니아 씨가 Qual é seu nome? 이렇게 물었죠. 그죠? 너 이름 뭐야? 라고 물었습니다. 아마 동갑내기처럼 느껴지니까 Qual é seu nome? 이렇게 물었던 거죠. 예, 너 이름 뭐니? 라고. 이건 뭐 흔한 표현이니까. 근데 간혹 가다가 이 qual 자리에 como를 쓰기도 합니다. Como é seu nome? 이렇게 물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 뭐 두 가지 다 표현 존재하니까 알아두시면 더욱더 좋겠죠. 예. Qual é seu nome? 이렇게 물으니까 수빈 씨가 Meu nome é 수빈. 내 이름은 수빈이야. Eu sou da Coreia do Sul. 나는 한국 출신이야. 그죠? Ser 동사 다음에 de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뭐 저도 영어 잘 모릅니다만 영어식으로 한다면 I am from 이 말이 되겠습니다. 근데 한국은 항상 정관사, 여성 정관사 A를 끌고 다닙니다. 그래서 전치사 de 플러스 A 해서 이게 da가 된 것이죠. 그죠? 그러니까 Eu sou da Coreia do Sul. 자, 남한 출신이라는 뜻입니다. 북한은 뭘까요? 그러니까 남쪽의 한국이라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남한이 되는 겁니다. 북쪽은, 북한은 do Norte라 써주면 되겠죠. 그죠? Norte. Sou da Coreia do Norte 하면 북한 출신이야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브라질에도 그 룰라 대통령 재직 시절에 이제 외교 관계를 정식으로 맺었죠. 그래서 브라질에도 북한 대사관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그걸 아는 사람들은 혹은 또 김정은 그 사람이 주로 TV에 브라질에서도 등장하는 바람에 북한 얘기도 많이 이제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표정이 조금 심각해지는 그런 모습으로 조심스럽게 너 한국 출신이라고 하면은 Coreia do Sul이야, Coreia do Norte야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자, Eu sou da Coreia do Sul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 E você, 그런데 너는 de onde é? 라고 물었습니다. 너 어디 출신이니? 너는 어디 출신이니? 이 말이죠. 그죠? 그런데 너는 어디 출신이야? 자, de onde você? 여기도 você가 빠진 거죠. 그죠? De onde você? 너 어디 출신이야? 자, 이거 뭐 더 이상 설명할 것도 없겠지만 이 de라는 전치사를 잘 보세요.
다시 한번요. 제가 영어는 잘 모르지만 Where are you from? 영어로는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근데 for는 이렇게 서술부에 어디 출신이라는 표현은 be동사 그 다음에 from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포르투갈에서는 그 의문문이든 일반 평서문이든 상관없이 어떤 문장에서 전치사가 서술부에 활용된 어떤 전치사가 문장의 맨 뒤에 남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움직이냐? 이것은 반드시 이 앞으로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옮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영어로 포르투갈어로 그대로 옮긴다면 onde가 되겠죠. 그죠? Onde é você de 이래 되겠죠. 그죠? 이렇게 다 대응되는 거기 때문에. 그죠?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어처럼 이렇게 from이란 단어를 전치사를 문장 맨 끝에 놔두는 일은 절대 포르투갈어는 없습니다. 이게 의문문으로 시작, 의문사로 시작된 의문문이든 관계대명사절이든 접속사절이든 구분하지 않고 그 어떤 경우도 문장 맨 뒤에 전치사를 남겨두지 않는다. 반드시 그 앞으로 땡겨야 한다. De onde é você 혹은 de onde você é 주어동사 도치하지도 않습니다. 때로는. 그죠? De onde você é 이렇게 흔히 오히려 그렇게 더 묻죠. 그죠? De onde você é. 자, 너 어디 출신이니? 그러니까 비르지니아 씨가 Meu nome é Virginia. 내 이름은 비르지니아 라고 얘기를 하고 Eu sou do Brasil. 나는 브라질 출신이야 라고 답변했습니다. 브라질은 남성 정관사를 씁니다. O Brasil. O Brasil. 그러므로 이것은 전치사 de 플러스 남성 정관사 o가 합쳐져서 do가 된 것입니다. 그죠? Eu sou do Brasil. 자, 한국은 여성 정관사를 쓰고 브라질은 남성 정관사를 쓰는 겁니다. 예, 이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어떤 분이 이제 강의를 하다 보면 이렇게 물어요. 여기는 qual é o seu nome, 너 이름 뭐니 할 때 정관사도 쓰고 너희라고 하는 소유사 동시에 쓰고 있다. 그런데 왜 답변할 때 보면은 meu nome만 나오냐, 왜 소유사만 나오냐, o meu nome 하면 안 되느냐 라고 묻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잘 보세요. 정관사라는 것이 원래 정할 정자 쓰잖아요. 그죠? 이건 정해준다든가 혹은 한정해주는 겁니다. 그야 말대로. 그죠? Artigo definido. 뭔가 정의되어진 그 뭔가를, 그러니까 정의됐단 말은 어떤 한정해 준다는 거죠. 그죠? 어떤 범주라든가 의미 범주라든가 어떤 영역의 범주 이런 것들을 정해준다든가, 정해준다는 말은 다시 말하면 한정해 주는 거죠. 그죠?
자, 그런데 소유사도 또 무슨 뜻입니까? 나의, 너의, 그의, 이러면 이것도 정해주는 거잖아요, 사실상. 그 소유 범위를. 그죠? 소유 주체가 누군지를 정해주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이렇게 정관사하고 소유사를 같이 쓰는 것은 이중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언어는 살아있는 그 생명체와 똑같죠. 그죠? 언어는 세월이 지나면서 새로운 단어가 탄생하기도 하고 때로는 또 없어지기도 하고 그러는 것이 바로 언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언어에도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그 변화가 뭔가 하니까 정관사와 소유사가 동시에 나올 때는, 명사를 수식할 때는 nome라고 하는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명사를 수식할 때, 그죠? 이렇게 문장 중간에서 이렇게 사용될 때는 o하고 소유사하고 o나 a, 정관사하고 소유사하고 동시에 같이 쓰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문장 앞으로 나올 때는, 즉 일반적으로 주어로 나올 때는 정관사를 생략합니다. 왜냐하면 정관사를 생략 안 하고 소유사를 먼저 생략한다고 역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O nome é 수빈, 누구 이름인지 정확히 드러나지 않지요. 문맥상은 아, 내 이름은 이렇게 된다고 우리가 이해는 할 수 있겠지만 정확한 의미 전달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o를 생략합니다. Meu nome é 수빈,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정관사나 소유사나 모두 어떤 것, 그 뒤에 명사를 한정해 주는 겁니다. 한정해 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그렇다면 정관사도 쓰고 소유사도 쓰면 그것은 바로 이중으로 낭비죠. 그죠? 사실상. 그래서 주어로 나올 때는 정관사가 사라지게 됩니다. 왜 그럼 소유사 사라지면 안 되느냐? 예, 소유사가 사라지면 o nome만 남게 되고, 그러면 그 이름은 내 이름인데, 그죠? 그러니까 o nome 하는 것보다는 meu nome 하면 보다 확실하겠죠. 그죠? 언어란 것은 커뮤니케이션 주요 수단입니다. 커뮤니케이션의 목적은 정확한 의미 전달입니다. 그러므로 meu를 생략하지 않고 o를 생략하게 되는 것이죠. 그죠? 자, 그래서 meu nome é 수빈이 됐다는 것. 제가 판단한 것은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로 간단하게 이름과 이제 출신 국가 그걸 얘기한 다음에 바로 수빈 씨가 Prazer em te conhecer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Prazer는 희열, 기쁨 이런 명사죠. 그죠? 여기에 일반적으로 em을 쓰게 되면 뭐뭐 해서 반갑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처음 만날 때 반갑습니다 할 때 어떻게 합니까? Prazer 이 표현을 쓰죠. 그죠? 혹은 대단히 반갑습니다 할 때는 muito prazer 앞에 muito를 쓰죠. 그죠?
대단히 반갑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기쁨이나 희열을 뜻하는 prazer입니다. 예, muito prazer. 자, 이 단어를 써서 뭐뭐 하게 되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즉 반갑습니다 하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 나오고 동사 원형이 일반적으로 전치사 하면 동사 원형이 나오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당신을 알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자, conhecer는 다 아시죠? 그죠? 사람이나 어떤 지역을 얘기할 때 일반적으로 saber 동사를 쓰지 않고 conhecer 동사를 쓰죠. Conhecer는 내가 책을 읽어봤거나 내가 직접 가봤거나 아니면 내가 또 친분관계에 있거나 잘 아는 사람이거나 이럴 때 쓰는 게 바로 conhecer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을 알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mas tenho que ir agora. 네. Mas tenho que ir agora. 예. 지금 나는 지금 가야만 해. Até mais. 예. 나중에 더 볼 때까지 이 표현이죠. 그죠? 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뭐 지금 주어진 시간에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그죠? 이렇게 갑자기 난데없이 바로 헤어지는 그런 장면이 나오게 됐는데, 어쨌든 자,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ter 동사 플러스 de나 혹은 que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면 뭐뭐 해야만 한다는 의미가 된다는 겁니다. 즉 dever 동사하고 똑같게 된다. 뭐뭐 해야만 한다. 그림이 된다는 겁니다. 그죠? 이건 다 알고 계시죠? 그죠? 나 지금 가봐야 돼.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자, até mais. Até mais는 다음번 한 번 더 볼 때까지란 원래 정확히 얘기하면 그 얘기거든요. Até mais. 뭐 이거 헤어질 때 하는 표현은 굉장히 많죠. Até a próxima. Até a próxima. 보통 até a próxima vez죠. 그죠? 원래는 여성이 된 이유는 이 형용사인데 여성으로 남아있는 이유는 뒤에 여성 명사인 vez가 빠진 것으로 그렇게 보통 생각을 합니다. 다음번 때까지 잘 지내. 그러니까 다음 또 봐. 이런 표현도 되겠죠. 그죠? 자, até mais. 그러니까 비르지니아 씨도 prazer em te conhecer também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Prazer em te conhecer também. 예. 나 역시도 너를 알게 되어서 반가워 라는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tchau. 예. 이 tchau는 이제 이탈리아어죠. 그죠? 이탈리아에서 이것을 이제 발음을 그대로 따서 포르투갈어화 시킨 거라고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Tchau. 그러니까 시간을 가리지 않고 언제든지 헤어질 때 하는 인사가 바로 tchau입니다. 이탈리아의 영향은 상당하죠. 브라질에서. 지금은 2세, 3세까지 합치면은 근 3천만 명 정도의 인구가 브라질에 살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인들이. 예, 후손들 다 포함해서. 그러니까 뭐 상당한 거죠. 뭐 예를 들면 1990년대 제가 유학 당시에도 그때가 지금부터 근 20년 가까이 되는데 그 전인데 그죠. 그때에도 이탈리아인들이 그 이민 온 사람들 후손들까지 합쳐갖고 전체적으로 2700만 명 정도라고 그렇게 추산한다고 그랬습니다. 사실 이탈리아인들의 그 영향력은 무시할 수가 없어요. 브라질에서도. 왜냐하면 예를 들면 브라질 사람들이 즐겨 먹는 주말에 이 피자, 그죠? 피자죠, 그죠? 이것도 가장 큰 이탈리아 사람들이 즐기는, 그죠? 전통 음식 중에 하나죠. 이것이 브라질 사람에게 그대로 그냥 퍼져 있습니다. 예, 브라질 사람도 굉장히 피자를 좋아합니다. 근데 발음은 피자 이렇게 발음하죠. 피자. 예. 자, 그 다음 그러니까 tchau 하니까 이제 수빈 씨도 tchau 이렇게 같이 대답을 했습니다. 뭐 헤어질 때 하는 인사는 여러 가지 굉장히 많습니다. Até mais, 또한 até a próxima, 뭐 até a vista, até a vista. Vista란 말은 시야, ver 동사에서 나온 거죠. 그죠? 시야라든가 이런 전망, view 이런 걸 표현하죠. 그죠? Até a vista. 이 말은 다시 다음에 볼 때까지 말하고 살짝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até mais, até a próxima, até a vista 뭐 다 같은 말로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때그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볼까요? Oi, como vai? Oi, tudo bem? 그 다음에 두 번째 장면에서는 Qual é seu nome? 너 이름 뭐니? 라고 물었습니다. 그죠? Qual é seu nome? 이때 qual는 como로 대신될 수 있다. 그래 얘기를 해주죠. Como é o seu nome? 예, 그렇게 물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meu nome é 수빈. 내 이름은 수빈이야. Eu sou da Coreia do Sul. 나는 남한 출신이야. 남한 사람이라 이 말이죠. 그죠? 자, Coreia do Sul을 그러면 한국 출신이라기보다도 난 남한 사람이야 할 때는 어떻게 할까? 예, 그때는 sul coreano. 보통 하이픈을 긋습니다. 예, 중간에 sul coreano 예, 이렇게 하죠. 그죠? 이때는 내가만 여자이면은 eu sou sul-coreana가 돼야겠죠. 지금 수빈 씨가 답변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답변한다면 eu sou sul-coreana 그렇게 돼야겠죠. 예, 그걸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de onde é 이렇게 왜 전치사가 의문사 앞에 나와 있는가를 제가 설명했는데 이것은 뭐 비단 onde라고 하는 어디에라고 하는 그 의문사 이외에 거의 모든 의문사 앞에 전치사는 올 수가 있습니다. 뭐 quem, 여러분도 알다시피 quem, 누구, 그 앞에도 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que 앞에도 당연히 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onde 포함해서, 그 다음에 quando도 마찬가지, até quando, 언제까지, 뭐 그렇게 할 때, 그거 올 수도 있고. 어쨌든 서술부의 맨 마지막에, 그것도 문장의 맨 마지막에 전치사를 절대 혼자 두지 않는다. 반드시 의문사라든가 관계대명사라든가 접속사 앞으로 당겨 놓는다. 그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간 조금 여유가 있어서 한 말씀을 드린자면은, 예, 그 이름을 물을 때 말이죠. Qual é o seu nome 이래 물었잖아요. 그죠? 네, nome, 지우고 nome. 뭐 다른 표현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Como se chama 이렇게 묻기도 하죠. 그죠? Como se chama. Chamar 동사는 부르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Call 이 말인데 부르다. 이 말은 뭔가 하니까 como você se chama하고 똑같죠. 당신은 아까 말한 재귀대명사 나왔죠. 제목을 얘기할 때 당신 자신을 어떻게 부릅니까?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como se chama, 당신은 당신 자신을 어떻게 부릅니까? 즉 당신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는 표현하고 똑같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 경우는 이제 답변할 때 좀 달라지죠. 그죠? 어떻게 달라지겠습니까? 재귀대명사는 주어에 따라서 달라지죠. 예를 들면 eu는 me가 되고, você, ele, ela, 그 다음에 전부 다 이건 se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 이것은 nos가 되고 악센트가 없는 nos가 됩니다. Nós, nós. 그 다음에 vocês, eles, elas 이런 것들은 역시 또 se가 됩니다. 그죠? 여기서는 주어가 답변할 때 보면 eu me chamo 이렇게 바뀌겠죠. Eu me chamo Parque. 나는 박이라고 불러. 내 이름은 박이야. 하고 똑같죠. 그죠? 여기서는 주어가 eu기 때문에 재귀대명사가 me가 쓰인 것입니다. 동사 변화는 당연히 주어가 eu니까 chamo로 바뀔 것이고요. 예. 그래서 como se chama 이래 물으면 chamo-me, Eu me chamo 이렇게 되지만 일반 가장 보편적으로 하는 답변은 주어는 생략 가능하니까 포르투갈에서 동사 변화를 보면 주어를 알 수 있으니까 주어를 많이 생략합니다. 예. 그래서 chamo-me Parque 이게 가장 보편적으로 이렇게 물었을 때에 대한 답변이 되겠습니다. Chamo-me Parque. 예. 내 이름은, 나는 나 자신을 박이라고 불러. 즉 내 이름은 박이야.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뭐 간단한 인사를 서로 나누는 장면을 우리가 분석을 했는데, 그래도 여러 가지를 이제 첫 시간인 만큼 기존에 여러분 알고 있던 지식들을 한번 되새김질 한다는 그렇게 생각하시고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들 teaching assistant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얼마든지 제가 메일 하나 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질문을 해도 얼마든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메일인데요, 일단. 예. gaivota@hanmail.net, 그죠? Gaivota란 말은 포르투갈 말로 갈매기란 뜻입니다. 제가 바닷가 출신이다 보니까 문득 제가 만들어낸 표현입니다. gaivota hanmail.net 하면 이쪽으로 문의사항을 보내주시면 얼마든지 여러분에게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첫 번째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Oi, como vai?
Oi, tudo bem?
Qual é o seu nome?
Meu nome é Subi, eu sou Coreia do Sul. E você, de onde é?
Meu nome é Virgínia, eu sou do Brasil.
Prazer em te conhecer. Mas tenho que ir agora. Até mais.
Prazer em te conhecer também. Tchau!
Tchau.